언제나 늘 마음에 쓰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와 가장 가까운 사이지만 그래서 마음이 쓰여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따라줬으면 좋겠지만 내 마음대로 움직여주지 않는 그 사람. 나의 분신과도 같고 내 자신보다 더 소중한 그 사람. 자식은 나에게 특별한 존재임이 틀림없습니다. 여기에 또 한 명의 아버지와 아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들어보세요. 깨달음을 얻으신 부처님. 수많은 제자들이 부처님을 따르고 왕과 장자들이 앞다투어 공양을 하고자 했습니다. 그런 부처님께서 유년 시절을 보낸 까필라 와스뚜를 방문한 것은 성도 후 이 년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많은 샤캬족 사람들이 한때 자신들이 섬겼고 이제는 인도의 모든 이들이 존경하는 성자가 되신 부처님을 맞이했습니다. 부왕 숫도다나 역시 그 옛날 아쉬움을 뒤로하고 모든 중생의 아버지가 된 아들의 깨달음에 머리를 숙였습니다. 고향에 돌아와서 자신을 찾는 수많은 이들을 위해 법문을 전하고 걸식을 하며 수행자의 면모를 분명히 각인시킨 부처님에게 모든 이들이 환희를 느끼고 있을 때 단 한 사람 이를 반기지 않는 이가 있었으니 다름 아닌 태자비 야소다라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버리고 떠난 태자 싯다르타를 아직도 잊지 못하고 있었고 그렇게 꿈에 그리던 싯다르타가 깨달음을 얻은 성자가 되어 나타나자 아무 말도 못한 채 발 아래 쓰러져 울기만 하였습니다. 싯다르타가 구도자의 길을 떠난 후 비단옷과 장신구를 버리고 벗의 맨바닥에서 잠을 자던 야소다라는 늘 싯다르타를 믿고 사랑하며 그리워했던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까필라 와스투에 오신 지 칠 일째 되던 그날 한 어미와 자식이 왕궁에서 공양을 마친 부처님 앞에 나타났습니다. 곱게 단장한 아이는 어머니 야소다라가 시킨 대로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그늘은 행복합니다. 아버지, 저에게 물려줄 재산을 주세요. 아버지, 저에게 물려줄 재산을 주세요.
부처님께서는 가던 걸음을 잠시 멈추셨지만 돌아보지 않고 걸으셨고 아들은 아버지를 따라 숲으로 가서 재산을 물려줄 것을 재차 청하였습니다. 숲으로 들어선 부처님께서는 드디어 걸음을 멈추고 라훌라를 사미로 받아주라고 샤리푸트라에게 명하셨습니다. 마하목갈라나는 라훌라의 머리를 깎고 가사를 입혀주었으며 샤리푸트라는 라훌라의 은사가 되어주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물려주실 재산은 단 하나, 깨달음과 깨달음으로 가는 길이었던 것입니다. 뒤늦게 라훌라가 사라진 것을 알게 된 숫도다나 왕은 서둘러 숲으로 갔지만 머리를 깎고 발우를 든 손자를 보고 그 자리에서 쓰러지게 됩니다. 처음에는 아들인 싯다르타, 그 후엔 싯다르타의 빈자리를 채우려던 난다. 이번에는 손자인 라훌라까지 차례로 출가하여 숫도다나가 느낀 상심은 대단히 컸기 때문입니다. 잠시 후 정신을 차린 왕은 흐느끼며 앞으로 부모의 허락을 받지 않은 아이의 출가는 허락하지 말아달라고 애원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비구들이여, 지금부터 부모가 동의하지 않은 소년의 출가를 금지하겠다. 부모가 동의하지 않은 소년을 출가시키는 비구가 있다면 그 허물을 묻겠다.
애초에 어머니 야소다라의 의도는 남편 싯다르타를 대신해 아들 라훌라가 왕위를 이어받도록 부처님께 인가를 받게 하려는 것이었을 터입니다. 하지만 아버지에게로 가서 재산을 물려받도록 시킨 어머니의 의도는 여지없이 빗나가게 되고 결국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아들마저 출가하여 구도자의 길을 걷게 됩니다. 남아서 어머니의 뜻대로 왕위를 계승해야 하는지, 아버지를 따라 깨달음의 여정에 오를 것인지, 무엇이 옳은 길인지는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라훌라의 의지가 아니었을까요? 아마도 라훌라가 자신이 바라는 것은 왕국의 지위와 재물이라고 말했다면 머리를 깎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이 물려받고 싶은 재산은 세속적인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성취하신 심원한 깨달음이었습니다. 부모가 정한 것이 아니라 깨달음의 길을 선택한 것은 바로 라훌라 자신이었습니다. 이렇게 라훌라까지 출가한 후 부처님께서는 제자들과 까필라 와스투를 떠나 말라족이 사는 곳을 지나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의 일행을 코끼리를 타고 뒤쫓고 있는 이들이 있었으니 그들은 까필라국의 왕자들인 아누루따, 바띠야, 데와다닷다, 아난다, 바구, 킴빌라, 우빠난다와 이발사, 우빨리였습니다. 왕자들은 말라족 경계에 이르자 부처님께서 그랬듯이 지니고 있던 장신구를 우빨리에게 건네주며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했지만 우빨리 역시 자신 또한 출가자의 길을 걷고 싶다면서 되돌아왔습니다. 부처님께서 머무르시던 망고숲에 도달한 왕자들과 우빨리는 자신들의 뜻을 전하였고 부처님께서는 그들을 반갑게 맞이하셨습니다. 그리고 왕자들의 청에 따라 우빨리에게 가장 먼저 계를 내리고 출가 이전의 신분과 상관없이 서로에게 예를 지키도록 하였습니다.